저희가 시간이 그렇게 여유롭진 않아서 이제 일 인당 하나씩 이제 Q&A를 뽑아서 한번 이제 답을 해보는 Q&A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하나씩 뽑으세요, 멤버들.
자, 질문을 뽑아봤는데요.
뽑을게요.
<laughs> 아, 내 질문 아닌디.
좋다. 아, 와.
<laughs> 시작부터 결이님.
어떻게 딱 내 거를 뽑아버리지?
아, 그냥 나한테 하는 말, 나한테 하는 말을 생각해야겠다.
어이구, 어이구야. 이거 참 정말 제가 신선한 질문인데요.
자, 그럼 예진부터 바로 가시죠.
네, 라노 오빠, 요즘 가장 커버하고 싶은 곡은?
커버하고 싶은 곡이요?
네네네.
제가 커버하고 싶은 곡은 그 로꼬 선배님의 네가 모르게라는 곡이 있어요.
어, 뭐야?
어, 네가 모르게?
오,
불러주세요.
어, 짧게, 짧게 한번 불러주세요.
아, 그 띵곡이죠.
어, 아, 오늘도 조용하게 말하지. 닿을 수 있다면 당장 그리로 달려갈 수 있다면 어쩔 수 없다는 상황 탓을 하면 괜히 상상해보는 너와 마주치는 장면 날 달래보는 말 언젠가는 그래 다시 볼 수 있겠지 널 언젠가는 매일 너의 사진들 확 어 뭐지? 매일 너의 사진들을 확인하는 나와는 다르게 애써 무관심한 척 보낸 날들.
어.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네.
어,
아, 라노 뭐 할 때 뭐였지?
삐용.
없으면 서운해요 이제.
저 노래, 노래 아예 혹시 꺼주실 수 있어요?
진짜 까먹었어.
꺼주셨.
있으신가요? 어, 저 말을 왜 이렇게 더듬지?
아니, 요즘 혁이가 말을 너무 버벅이는 거예요.
그래도
제가 그래가지고 혁이가 이게 습관이 될까봐 제가 혁이가 살짝 버벅인다 싶으면 더듬지 마. 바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혁이가 라도 구파를 구매해서 그래요.
아, 안 돼요. 큰일 나요, 저희.
형이 잠을
<laughs> 저 갑자기 지금부터 더듬기 시작하면 일을 못하게
잠을
자,
됩니다, 제가.
너가 잠을 좀 충분히 자야 돼.
그러니까요.
형은.
오케이.
잠, 잠.
그러니까
자, 다음.
자, 다음 해볼까요?
다음 Q&A 가시죠.
네, 그럼 다음 결이 형.
아, 딴 사람 먼저 하면 안 돼요?
알았어, 원준이, 원준이.
저는 아니 이게 일단 말해볼게요.
아니, 아니, 서론 하지 마세요.
각
<laughs>
각
어? 뭐예요?
뭐?
방금 목소리가 두 개가 들렸는데?
약간 칵, 칵인데?
아, 원준이 해주세요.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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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하고 있는 오티티 플랫폼 알려주세요.
오티티 플랫폼.
오, 좋다. 이런 질문 너무 좋은데요?
어, 오티티 플랫폼?
자, 자, 원준이부터 지금 구독하고 있는 오티티 플랫폼 빠르게 가봅시다. 오티티가 뭔지 모르세요?
아, 저는 저는 넷플릭스랑 원래 디즈니 플러스를 했었는데 지금 얼마 전에
자, 무엇 무엇이다 말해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안 하고 있어요. 넷플릭스이다. 어, 넷, 넷플릭스이다.
아, 넷플릭스이다? 오케이,
네.
네.
알겠다.
아, 잘 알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넷플릭스랑 쿠팡플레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어, 커플 좋죠.
어우, 좋다, 좋다.
저도 애용하고 있어요.
저는 넷플릭스랑 티빙이랑 쿠팡플레이랑 디플이요.
오?
생각보다 많네?
어우.
어, 저 보는 게 많아요.
저는, 저는 넷플이랑 왓챠랑 디플이랑 이렇게 세 개, 세 개 있어요. 근데 보진 않지만 세 개 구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무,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저는 말해도 될까요?
네, 형.
저는 넷플릭스랑 디즈니 플러스랑
네.
오.
쿠플이랑 왓챠랑
오.
음흠.
네, 더 있었나?
요, 요 정도?
네, 여기까지.
네, 고정.
저는요, 넷플릭스랑 쿠팡플레이랑 디즈니 플러스랑 티빙이랑 위버스 하고 있습니다. 위버스 위버스 엘링들 디엠
뭐라고 하셨어요, 방금?
우리 혁이가 아니에요.
구독하고 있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우리 엘링들 디엠을 구독하고 있어요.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이거 어찌할 바를 모르겠네?
좀 자주 와주세요.
네, 다음이요?
다음 누구요?
라노 형 가시죠.
아, 제 거요?
아, 라노 형 기대된다. 잘생겼잖아.
이거 뽑으면 노래 불러줘. 아니면 내가 해줄까? 네. 어디 계세요?
누구예요?
이거,
손 들어.
내가 해줄까?
이거 잘 뽑았다. 어디 계세요?
누구예요?
누구예요?
뭐라고? 질문이
엄청난 자신감.
손 안 들면
아, 저기 계신다.
이거, 이거 뽑으면 노래해달라고 하셨는데 아니면 내가 해줄까라는 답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누군지 알겠다.
왔어요.
지금 혼자 몹시 부끄러워하는 분이 계시는데.
저기 계세요, 저기.
노래 불러주세요.
어디 어디
불러줘.
지금 제가 마이크를
어디 사는 누구신가요?
제, 제가 마이크라도 드리러 가볼까요?
불러줘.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를 전달해 드릴게요.
노래 불러주세요.
누구 누구신가요?
누구, 누구신 줄 알고.
<laughs> 이제 목소리 이제 불러주실 거야, 이제.
아, 이제 아 다들 조용히 계시면 알아서 부르실 것 같아요, 혼자.
아 진짜? 아 근데 할, 할 거예요?
오 진짜?
오, 진짜로?
오,
아, 이걸, 이걸 받으신다고?
듣고 싶어요.
해주세요.
이거 여기로 와서 여기서
해주세요, 해주세요.
우와.
아니 아니 내 생각엔 그냥 자리에서 마이크를 갖다
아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예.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노래를 하시는 분이야.
아, 진짜로?
아니 그거는 음 알겠어.
그래서 이게
우와.
괜찮아요?
<laughs> 마이크를 자.
짧게?
오 진짜?
오, 나 진짜 기대돼.
박수 박수!
박수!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내가 긴장되는데?
마이크는 어, 어떻게 어디서?
제 거를 갖다 드려도 되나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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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이런 경험 처음이야. 우리가 부르는 일은 있어도.
아니 무반주 아니 무반주래. 마이크 없이 가능하세요?
오.
오, 좋아요.
오.
우와, 우와, 우와.
야, 나 진짜 살다 살다
아, 진짜 엄청난 용기.
그니까.
너 진짜 이런 경험은 또.
아, 준비하시는 동안 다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와, 전 일어서서 들을게요.
재밌겠다. 이거 진짜 다시는 없을 경험일 것 같은데?
그니까.
갑니다.
저는 진짜 박자가 이분하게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준비됐어요?
음정이 타이트하게 나오는지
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자, 준비됐다고 합니다. 자, 가볼게요.
오케이.
오!
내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이거?
와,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우, 야, 잘하신다.
If I ain't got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네.
아니,
you,
와,
엘라스트부터 잘하시면 어떡해요.
If I ain't got you.
와, 박수, 박수!
아니, 자, 어, 심사평, 심사평 있겠습니다.
야, 너무 잘.
저부터. 일단, 일단 음정이 굉장히 정확했어요.
심사평.
그리고 목소리 톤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 같았고, 어, articulation이 굉장히 또 듣기 좋았어가지고 저는 어, 백 점 드리겠습니다.
오, 오케이 바리.
좋았어요.
저는 이 박자, 사분의 삼 박자, 왈츠 박자를 너무 맛깔나게 타셔서 지금 박자감 자체만 따지면 혁이보다 낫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합격 드리겠습니다.
오, 네, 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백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심사평 여기까지만 하고 넘어가
아, 선곡이 좋아.
네,
볼까요?
네,
좋습니다.
아, 박수 박수.
좋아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너무 대단하시네.
자, 결이 형 갈까요?
아, 어, 이거 너무 좋다, 이 질문. 어떡하면 좋지, 이거?
아, 와, 이거 너무 좋다. 백결님, 귀여운 챌린지나 애교 보여주세요.
아이고.
키읔키읔.
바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마지막 키읔 키읔이 누구?
아니, 이거 적으신 분께 여쭤볼까요? 아니면 보고 싶은 거 있으시?
누구예요?
네.
아, 좋습니다.
보고 싶은 귀여운 챌린지 있으신가요?
마루콩콩 마루콩콩
멤버들이
어, 괜찮다.
마루콩콩 마루쫑긋 마루답사.
끙끙. 마루 끙끙.
그거 혼자?
아니, 저는 그거 보고 싶어요.
어떤 거?
외모 체크하는 거 보고 싶어요.
결이 형이? 그 대신 형.
근데 그 피치가 정확하게 타이트해야 됩니다.
아, 근데 결이 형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아, 저 공은 잘하거든요.
어, 이거 너무 힘들다.
가보자.
아, 근데 결이 형 잘하는데 이런 거?
오늘 성대가 잘 안 붙네.
자, 이게 거울, 거울이요.
살짝 떼고 해줘, 떼고.
형 목소리가 밖으로 나와야 돼요, 형.
네, 가겠습니다.
라노 형이 하고 싶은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계속.
실험이에요, 실험.
욕심이 많네.
자, 이것도 여러분 귀 기울여 주세요.
원래 인생은 욕심이에요.
네네네, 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Attention, attention.
너무 집중하지 말아주세요.
네, 너무 집중할게요.
집중해야 돼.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갈게요.
가세요.
외모 트랙!
어우, 좋다.
좋은데요?
잘하네.
잘하네.
네.
형, 형, 앞으로, 앞으로 그 발성으로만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다, 형이.
야,
소원이야.
<laughs>
좋습니다.
알겠어?
로민이 형.
부끄럽다.
맨 처음 했어.
저는 사실 제 전문 질문은 아닌데 순대국밥 맛집 추천 이렇게
네.
어, 이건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주셨는데 제가 사실 좀 말 좀 해도 될까요? 네, 제가 사실 <laughs> 국밥을 별로 안 좋아해서 네, 제가 국밥을 별로 안 그러게요.
맞아, 맞아.
어쩌다 보니까 제가 안 좋아하게 됐는데 예, 아쉽게 또 그래서 국밥을 별로 안 좋아해서
아쉽게 똥.
맛있게
그 국밥 좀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실 수 있는 분 있으실까요?
해주시.
저요, 저요.
아, 저, 저,
저 부산에 있거든요.
한 번만 들어볼게요, 결이 형. 네.
부산인데 괜찮아요?
그건 좀 어렵겠는데요?
안 됩니다.
한 개나 들어볼게요.
안 돼요. 그 거기 이제 어디지? 숙대 입구 가는 쪽에 아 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되게 큰 도로에 그 선지국밥도 파는 되게 깔끔한 집이 있는데 제가 아,
어, 순대국밥인데
순대국밥입니다.
순대국밥도 있어요.
네, 넘어가 볼게요. 자, 있으신가요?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거기로? 그 이름이 뭔데요?
이름 몰라요 얘. 얘, 얘 이름 몰라.
남아애가 아
아니, 가본 적 없나 본데 이거?
아니 혁이는
아니야, 가족이랑 같이 갔어.
아, 그래?
아니다.
이름은 모르고.
네, 기억이 안 나네요.
그 순, 숙대 입구 어디 좀 둘러다 보시면은 있으실 것 같으니까.
아니 아 근데
네.
딱 있어요. 그 큰 길에. 예, 감...
큰 길에 있다고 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국밥집이 아
다음 전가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
네네.
요즘 자주 듣는 플리
플리.
플리즈 한 소절 불러주세요. 아, 결인이 님인데 제가 하려고요.
근데 결인님을 그대로 빼고 그냥 아.
네, 아니 제, 내 질문이니까.
아, 이거는 진짜 대박이시다.
결인님, 결인님이 아,
아, 결인님이 요 앞에 붙어 있는데, 어.
아니 아까 말했어, 결이 형 질문이라고.
아, 오케이.
근데 네, 제가 하려고요.
좋아, 좋아.
아, 왜요?
불러주세요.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요즘 노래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오케이.
아, 그 노래 부를 거구나.
해피 아니면 하늘을 달리다.
싶어요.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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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네요.
오케이, 가볼게요. 자, 이렇게.
시작.
아이고, 이 팬싸가 어디 가네. 이거 한번 따라하시고. May May I be happy. 매일 웃고 싶어요. 걱정 없고 싶어요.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 So help me. 주저앉고 있어요. 걱정 아 이거 눈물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 Tell me it's okay to be happy.
예, 예.
오 역시 엘라스트 메보다.
역시 역시
감사합니다.
뭐야?
아, 가사만
멋지다.
역시 엘라스트 메보다.
가사만
네, 저희가 이제 또 다 끝났나요?
네.
Stand up!
네, 이제 시간이 다 없다 해가지고
왜 이렇게 빨리 가니?
어, Q and A 재밌네요.
네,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
네.
안 돼요?
아쉽게도
어쩔 수가 없어.
나도 계속 있고 싶은데 이게
아쉽게도
아무튼 여러분 내일도 있으니까요. 내일 팬싸 오시는 분들 또 밥 챙겨 드시고 오시고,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다음에 언젠간 또 볼 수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laughs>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조심히 가시고요. 오늘 남은 하루도 마무리 잘하시고 아프지 마시고요. 항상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나누
좋습니다. 네. 이어서 밥 꼭 챙겨 드시고요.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라스트였습니다. 둘, 셋.
리턴 엘라스트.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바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안녕.
Thank you.
조심히 조심히 안전 귀가하시고요.
안녕.
바이.